안녕하세요. 건강과 세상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활기찬 하루를 여는 꿀팁, 바로 달걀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너무나 좋은 달걀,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더 좋을지, 그리고 특히 중장년층 여러분이 달걀로 근육을 빵빵하게 만드는 방법, 마지막으로 과다 섭취는 왜 안 좋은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꼬꼬댁 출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 왜 달걀이 우리 몸에 좋을까요? 달걀은요, 그냥 단백질 덩어리가 아니에요. 우리 몸을 구성하는 필수 아미노산이 꽉 차 있어서 근육, 뼈, 피부, 머리카락, 손톱까지 온몸 구석구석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팔방미인이라고요. 특히 중장년층에게는 근육 감소를 막아주는 아주 고마운 존재죠. 이. 중장년 달걀로 근육 만들기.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슬퍼하지 마세요. 달걀이 있잖아요. 꾸준히 달걀을 섭취하면서 가벼운 운동을 해주면 근육이 쑥쑥. 삶은 달걀 두 개만 먹어도 하루 필요한 단백질의 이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다는 사실. 놀랍죠? 여기에 고구마나 현미밥 같은 탄수화물을 함께 섭취하면 금상첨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단백질 흡수를 더 잘 되게 해준대요. 삼. 건강하게 달걀 먹는 방법. 다양하게 요리하기. 삶은 달걀, 계란찜, 스크램블, 계란국. 질릴 틈 없이 즐겨보세요. 채소와 함께 브로콜리, 토마토, 시금치 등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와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도 딱. 겨자와 함께 매콤한 겨자가 소화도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준다니 일석이조. 사. 과유불급. 달걀 과다 섭취는 노. 아무리 좋은 달걀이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 특히 중장년층은 콜레스테롤 수치에 민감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한 분들은 하루 열두 개 정도가 적당하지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면 섭취량을 줄이는 게 좋겠죠. 육십 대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니 하루 한 개로 제한하고 아침보다는 점심에 드시는 걸 추천해요. 칠십 대, 팔십 대는 일주일에 삼십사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오. 콜레스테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전에는 달걀 노른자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질까봐 걱정했지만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식이 콜레스테롤은 건강한 사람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해요. 오히려 콜레스테롤 수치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건 포화지방이랍니다. 그러니 달걀과 함께 베이컨, 소시지 같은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게 좋겠죠. 육. 달걀 이것만은 피하세요. 날달걀 살모넬라균 감염 위험이 있으니 꼭 익혀 드세요.
공복에 흰자만 신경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고온에서 기름으로 조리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나트륨 과다 섭취, 소금 간은 적당히. 그러면 어떻게 계란을 요리해서 먹으면 좋을까요? 우리는 맛도 챙겨야 하잖아요. 달걀은 세계 어디서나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식재료 중 하나로 조리 방법에 따라 다양한 변주를 보이는 음식입니다. 단단한 껍질 안에 담긴 흰자와 노른자는 삶기, 굽기, 찜, 튀김, 볶음 등 여러 조리법으로 변형되어 각 지역의 식문화와 어우러진 다양한 요리로 발전해왔습니다. 한국에서는 달걀찜, 계란말이, 계란국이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달걀찜은 곱게 푼 달걀에 물이나 육수를 섞어 부드럽게 찐 요리로 따뜻하고 소화가 잘 되어 어린이와 어르신께서도 편안히 드실 수 있는 음식입니다. 계란말이는 계란물을 여러 겹 붙여 돌돌 말아 만드는 전형적인 반찬으로 다진 채소나 김치를 넣어 색감과 맛을 더하기도 합니다. 또한 계란 프라이는 가장 기본적인 요리 형태로 노른자를 완전히 익힌 완숙과 반숙 등으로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오믈렛, 스크램블 에그, 에그 베네딕트가 대표적인 달걀 요리입니다. 오믈렛은 풀어낸 달걀에 치즈, 채소, 햄 등을 넣어 반으로 접어 구운 프랑스식 요리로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브런치 메뉴입니다. 스크램블 에그는 달걀에 우유나 버터를 섞어 부드럽고 촉촉하게 익히는 것이 특징이며 버터 향이 감도는 식감이 빵과 잘 어울립니다. 에그 베네딕트는 잉글리시 머핀 위에 베이컨과 수란을 올리고 부드러운 홀랜다이즈 소스를 곁들인 미국식 정찬 브런치로 유명합니다. 세계 각국에도 특색 있는 달걀 요리가 많습니다. 일본의 다마고야키는 달콤한 맛이 나는 얇은 계란말이로 도시락 속 반찬으로 자주 쓰입니다. 또한 오야코동은 닭고기와 달걀을 함께 익혀 밥 위에 얹은 간편한 덮밥 요리입니다. 중국에서는 피단이 유명한데 달걀을 점토와 소금, 채 등으로 발효시켜 만든 전통 보존식품으로 특유의 향과 젤리 같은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키슈는 달걀과 크림 치즈, 채소, 베이컨 등을 타르트 반죽에 넣어 구운 요리로 부드럽고 풍부한 맛이 특징입니다. 스페인의 또르띠아 데 파타타는 감자와 달걀을 두껍게 익힌 스페인식 오믈렛이며 이탈리아의 프리타타는 비슷하지만 더 다양한 재료를 넣어 맛의 폭을 넓혔습니다. 한편 달걀은 디저트 요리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재료입니다. 마요네즈, 커스터드, 머랭, 푸딩, 프렌치 토스트 등은 모두 달걀의 유화력과 응고성을 이용한 음식입니다. 특히 프렌치 토스트는 달걀과 우유, 설탕을 섞은 반죽에 식빵을 담가 버터에 굽는 간단하면서도 달콤한 브런치 메뉴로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아침 식사로 좋은 요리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에그 베네딕트. 브런치의 상징인 에그 베네딕트는 수란과 홀랜다이즈 소스, 그리고 잉글리시 머핀의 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끓는 물에 식초를 약간 넣은 후 달걀을 깨 넣어 노른자가 살짝 흐를 정도로 익히면 부드러운 식감의 수란이 완성됩니다. 머핀이나 식빵 위에 베이컨을 얹고 수란을 올린 뒤 달걀 노른자와 버터, 레몬즙을 중탕해 만든 홀랜다이즈 소스를 부어 마무리합니다. 상큼하고 크리미한 맛이 어우러져 집에서도 손쉽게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홈브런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Egg in hell 샥슈카. 토마토 소스 속에서 달걀을 익힌 Egg in Hell은 이스라엘식 브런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마늘, 양파, 피망, 토마토를 넣어 소스를 만든 뒤 가운데에 달걀을 깨 넣어 노른자가 살짝 익을 때까지 익히면 완성됩니다. 매콤하고 새콤한 맛이 입맛을 돋워 바게트나 식빵에 곁들이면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구름 계란 브런치. 구름 계란은 달걀 흰자를 거품내어 오븐에 살짝 구운 뒤 노른자를 얹어 익힌 메뉴입니다. 이름처럼 구름처럼 폭신한 식감이 특징이며 샐러드와 곁들이면 고급 카페 분위기의 브런치식 식단이 완성됩니다. 크림소스나 칠리오일을 곁들이면 풍미가 한층 깊어집니다. 계란 샌드위치. 계란 샌드위치는 삶은 달걀을 으깨 마요네즈와 설탕, 소금으로 간을 맞춘 속을 식빵 사이에 넣어 만든 브런치 메뉴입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으며 딸기잼이나 포도잼을 곁들이면 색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어 바쁜 아침이나 피크닉 도시락으로도 좋습니다. 오븐 달걀구이. 달걀을 오븐에 구워내는 오븐 달걀구이는 오믈렛보다 더 부드럽고 촉촉한 질감이 매력적인 메뉴입니다. 오븐 용기에 달걀, 우유, 소금, 후추를 풀어넣고 베이컨이나 시금치, 치즈 등을 더해 백팔십 도에서 구워내면 완성됩니다. 따뜻한 브런치 한 끼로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음식입니다. 이처럼 달걀 요리는 단순한 한 끼를 넘어 전 세계인의 식탁 위에서 영양과 다양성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같은 재료라 하더라도 조리법과 향신료, 문화적 배경에 따라 전혀 다른 맛을 내는 것이 달걀 요리의 가장 큰 매력이라 하겠습니다. 참 재미로 달걀과 운세에 대한 이야기도 해볼까요? 달걀은 풍요와 생명의 상징으로 예로부터 행운과 운세를 점치는 상징적인 매개체로 자주 등장해 왔습니다. 꿈이나 길흉 해석에서 달걀은 새로운 시작, 기회, 재물운을 의미하는 대표적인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달걀 꿈은 대부분 길몽으로 해석되는 편입니다. 둥근 알 속에 아직 태어나지 않은 생명이 담겨 있다는 점에서 이는 잠재력과 가능성, 그리고 새로운 변화의 조짐을 나타냅니다. 크고 깨끗한 달걀을 보는 꿈은 재물운이 상승하고 소망하던 일이 순조롭게 풀릴 징조로 해석됩니다. 또한 여러 개의 달걀을 보는 꿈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며 가정의 안정이나 새로운 사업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의미로 풀이됩니다.
반면 달걀이 깨지는 꿈은 신중함을 요구하는 신호로 여겨집니다. 이는 준비가 부족한 상태에서 성급하게 나서는 일로 인해 기회를 놓치거나 실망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썩은 달걀을 보거나 검게 변한 달걀이 나타나는 꿈은 건강이나 인간관계에서 좋지 않은 흐름이 생길 수 있으며 잠시 주변을 돌아볼 필요가 있음을 암시합니다. 색깔별로도 해석이 다릅니다. 금색 달걀은 예상치 못한 재물운이나 귀한 인연을 뜻하며 붉은색 달걀은 기력 회복과 열정, 성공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반면 검은색 달걀은 운기 저하나 자신감 상실을 경고하는 신호로 여겨집니다. 여러 가지 색의 달걀이 함께 나타나는 꿈은 인간관계와 연애운의 상승, 새로운 인연의 시작을 암시한다고 전해집니다. 달걀을 먹는 꿈은 건강과 활력, 그리고 행운을 의미합니다. 특히 삶은 달걀을 먹는 꿈은 꾸준한 노력 끝에 안정적 성과를 거둘 가능성을 나타내며 날달걀을 먹는 것은 잠재된 힘이 깨어나는 시점이지만 동시에 선택을 신중히 해야 함을 알리는 상징으로 해석됩니다. 이처럼 달걀은 꿈속에서 발전, 번영, 그리고 새로운 인생 국면을 알리는 긍정적 징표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깨지거나 썩은 달걀처럼 상태가 나쁘게 보인다면 이는 현실에서의 불안정함이나 경솔한 행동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달걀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봤는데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달걀, 똑똑하게 섭취해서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꼬꼬댁.